돈이 모였으니까는 5강 한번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강 딱 찍어주면은 범위 늘어나면서, 그래서 일단 오늘은 뭐 할 거냐, 이번에 올스타 타워 디펜스 업데이트 하면서 신캐릭이 총 이제 5개, 신캐가 5개가 추가됐어요. 한 6성이 2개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5성이 3개? 네, 그 정도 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2개 했죠. 검은 수염이랑 이제 흰 수염. 이제 지난번에 그 2개를 리뷰하고 이제 6성 하나 그리고 5성 2개 남았는데 이번에 그것들을 만렙을 찍어왔습니다. 거의 다. 그 세 가지를 하나 빼고 다 만렙을 찍었기 때문에 오늘 한번 6성 캐릭, 신규 6성, 신규 5성 그런 거를 만렙 스펙으로, 만렙 기준으로 리뷰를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알아주셔야 될 게 딱 하나, 그 세 가지 중에 딱 하나 만렙을 안 찍은 게 있는데 내가 그거 왜 안 찍었냐면은 너무 구려가지고 만렙 안 찍은 게 있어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2개 만렙을 찍어왔다는 점. 물론 내가 찍은 거 아니고요. 요 친구가 찍었어요. 일단 리뷰를 해볼 건데 처음에는 가장 구데기부터, 네, 간지나는 쓰레기죠. 네, 가장 안 좋은 거부터 일단 리뷰해볼게요. 이제 나츠 못 쓰겠다. 아 맞다 님들, 그거 나츠 이번에 너프 먹었거든요. 캐릭터 순위 만들 때 캐릭터 순위 만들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나츠가 한 8인가? 그렇게 됐단 말이야. 근데 나츠가 너프를 먹었어. 너무 세가지고. 나츠 이제는 솔직히 쓰기가 약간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네. 뭐 어차피 쓸 사람은 쓸 것 같은데 약간 전부 다 좀 까다로워졌지? 범위는 부채꼴 깔아주고 나서 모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올스타 이번 업데이트에 신경 좀 썼다니까. 이거 소문이 아니냐고요? 아, 그 경이로운 소문 아니에요. 이거 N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N이야. 그 경이로운 소문 아니에요. 오케이, 일단 돈 모였으니까는 3강 한번 찍어볼게요. 600원 딱 찍어주면은, 야 이거 확실히 이게, 야 기술에 신경 썼다니까. 이거 기술 의외로 잘 만들었어요 이거. 혹시 이거 기술명 같은 거 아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이거 일단 난 뭔지 모르겠다. 6강이 만렙이고 1레벨 풀강 기준 데미지 630. 데미지가 630인 것까지는 괜찮긴 한데 문제는 얘 범위가 21, 그 다음에 공속이 5.6초. 데미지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가지고 솔직히 실전 활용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레벨 안 찍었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5성이랑 그 다음에 6성 캐릭터를 리뷰할 건데 이 친구가 이제 5성 6성 둘 다 만렙이거든요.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 계정을 해킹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도 이 캐릭터가 있긴 있어요. 나도 이 캐릭터가 있긴 있는데 내가 만렙을 못 찍어가지고 만렙 못 찍어서 빌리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요거 오 페인 6성, 페인 6성 만렙, 이거 만렙입니다. 페인 6성 만렙 찍었고 그 다음에 곤 5성, 곤 5성도 만렙을 찍었네요.
야, 이거 만렙 왜 이렇게 빨리 찍어? 일단 둘 다 한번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5성부터 가자. 곤 5성. 얘가 그 유튜브에서 무지하게 사기라고. 내가 진짜 최근 영상 댓글 보면은 마주님 곤이 사기예요. 곤 5성 진짜 신캐 사기예요. 그런데 솔직히 나는 그런 거 못 믿거든? 나는 내가 직접 봐야지 믿어. 그래서 한번 직접 봐볼게요. 내가 사기면 사기라 말하고 부대기면은 이거 쓰레기라 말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깔아보...
뭐지?
뭐죠 이거? 이거 뭐야? 머리가 승천한 원래 이래 이거 버그야? 머리카락이 야 너무 풍성한데 이거? 야 뭐 나 머리카락 좀 나눠줘. 일단 내가 듣기로는 이 곤이 강화 비용이 무지하게 비싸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부루마를 조금 키우다가 한 번에 강화를 싹 할게요.
Later.
자, 오케이. 일단은 부루마 두 개를 풀강을 찍어서 지금 이제 한 웨이브당 거의 4,000원? 네, 그 정도 들어옵니다. 지금부터 이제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일단은 2강. 2강 찍으면은 또 뭐 바뀌거든?
탈모!
돌진해가지고 에너지파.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뭐야, 이거. 저기요, 잠시만, 이거 강화 횟수가 몇이야? 이거 2강 했는데 이 정도면은 강화 횟수가 몇이지? 일단 4강까지는 뭐 바뀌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5강. 5강 한번 찍어보면은 뭐가 또 바뀌거든요? 오, 뭐야. 야, 이거 머리카락. 이거 머리카락 이거 시선강타잖아. 뭐야, 이거 머리카락. 앞으로 숙이니까는 머리카락 앞으로 가는 거 봐. 야, 이거 주먹이 아니라 머리카락 갖다 때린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제 기술이 가위바위보예요? 이게 이제 가위바위보라고? 가위바위보가 아니라 그냥 바위 같은데? 업그레이드 하면은 800 데미지는 올라가긴 하는데 강화 비용이 벌써 지금 7강. 7강에 8,000원입니다. 부루마 지금 두 개 다 만렙인데 이게 돈이 딸린다고? 오케이, 돈 모였으니까는 8강까지 찍어주도록 할게요. 야, 9강 강화 비용도 10,000원이야. 이렇게 웨이브 스킵하면은 돈 들어오고 그래 부루마 팔아. 어차피 이제 부루마 안 씁니다. 부루마 팔면은 돈 생기죠. 풀강 딱 찍어주면은 데미지 5200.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무슨 데스노트야? 이거 사이타마 아니야? 에빈 버프 중첩까지 3단 딱 해주면은 데미지는 과연? 이거 합성 아니에요? 잠깐만, 이거 캡처해놔. 아니 잠깐만, 나 말이 안, 이거 뭐죠 이거? 아니 리얼로다가 데미지가 15,000이라고? 잠시만, 내가 잘못 본 거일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에빈 버프 한 번 더 중첩하면은 와, 공속 6초에다가 데미지가 15,000이라 가지고 보스가 한방 컷이 납니다. 미나토랑 비교해서 좋느냐? 아, 근데 약간 이게 애매해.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무한모드 전용 캐릭터가 될 것 같은데 미나토는 가성비가 훨씬 좋아요. 솔직히 가성비로 따지면은 돈 가성비로 따지면은 이거는 진짜 창렬. 미나토랑 곤 중에서 하나를 골라라. 그러면은 미나토 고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딜량은 높게 나오긴 한데 가성비가 구려서 그렇지. 그러니까 결론, 이 곤은 무한모드 전용 캐릭이다. 무한모드에서는 엄청난 사기다. 야, 이거는 무슨 딜량이 15,000이 나오네 리얼. 자, 일단은 육성 페인 한번 볼게요.
손에서 미사일이 나간, 뭐죠? 뭐야 이거? 아, 손에 약간 뭔가 달려있구나 이거. 손에 약간 뭐가 달려가지고 손에서 미사일 날아갑니다. 3강 찍어주면은 범위로 바뀌면서
징, 징, 징.
이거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는 나루토 아니야. 이번에는 무슨 레이저 쏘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나루토가 아니라 무슨 현대 과학기술의 약간 그런 무기를 쓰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닌자가 무슨 미사일이랑 레이저를 쏴. 닌자는 약간 무슨 부적, 어? 술법 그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자기 혼자 무슨 제5차 세계대전 하고 있어. 돈이 모였으니까는 5강 한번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강 딱 찍어주면은 범위 늘어나면서, 야 잠깐만, 이거 왜 에어야? 이거 설마 공중도 때려요? 와, 이거 그러면은 괜찮은데? 지상이랑 공중을 같이 때리면은 이거 에어 카운터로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풀강까지 찍어줄게요. 잠깐만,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데미지 1900. 이거 내가 알기로는 말레 풀강 미나토가 데미지가 1600인가? 그렇거든. 미나토보다 데미지가 조금 더 있습니다. 골빠가 넌 퇴물이야. 리얼 진짜. 골빠기 오열. 야, 골빠기 한번 소환해보자. 우리 골빠기 한번. 골빠기 범위가 얘보다 넓거든요? 골빠기가 범위가 더 넓긴 한데 솔직히 이거 이펙트 보다가 골빠기 이거 슈퍼노바, 솔직히 이거 보다가 슈퍼노바 보니까는 약간 요 공이 작아 보이기도 해. 약간 골빠기 이펙트가 좀 초라해 보이기도? 골빠기는 무슨 죄야. 리얼 진짜. 우리 골빠기는 죄가 없어요. 단지 더한 사기캐가 나왔을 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더하면은 이거 이펙트 화려해가지고 렉 걸려서 죽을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